자, 8번도 마찬가지야. 8번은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은 세타가 2사분면의 각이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내가 세타를 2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알파는 이렇게 하자. 알파는 0에서부터 2분의 파이다. 그러니까 1사분면의 각이라고 얘기해 준 거야, 이거. 자, 그래놓고 마찬가지 탄젠트 세타라고 돼 있어. 자, 탄젠트 세타가 됐으니까 너는 탄젠트에다가 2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가 될 거고, 자, 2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면은 2사분면에 있는 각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분의 1로 잡은 거야. 그게 얼마냐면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탄젠트 알파는 2가 된다 라고 얘기하시고, 그러면은 바로 직각삼각형 하나 딱 그려가지고 여기가 알파일 때 1이고 2고 너는 루트 5야 이렇게 잡아주시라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를 간다. 문제를 갔더니 자, 코사인에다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 다음에 더하기에다가 사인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플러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제 세타 대신에 얘네들을 갖다가 넣어. 그러면은 코사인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인에다가 파이 플러스 알파가 될 거야. 자, 파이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 요거 4, 4분면에 있는 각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몇 사? 3, 4분면에 있는 각이야. 자, 0파이, 1파이, 2파이 요거 가로축이죠. 가로축이니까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사인은 사인으로 가는데 부호만 내가 결정해주면 돼. 그럼 4, 4분면의 코사인은 무슨 수? 양수 될 거야. 올사 탄코. 자, 그래서 너는 그냥 코사인 알파로 줄 거고, 너 3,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알파로 줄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알파 갖고 와야 되니까 루트 5분의 1 빼기 루트 5분의 2가 나오겠지. 그래서 너는 마이너스 뭐야? 5분의 루트 5 이렇게 잡아주면 된다. 됐지? 자, 그러면 2번 생략할까? 해도 될까? 아니야. 자, 2번 가자. <laughs> 아무래도 생략을 하고 싶었는데 효원이를 못 믿겠어 나. 자, 탄젠트에다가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 더하기 그 다음에 탄젠트에다가 왜 씹혀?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분의 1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세타를 갖다가 집어넣었더니 여기가 뭐가 되냐면 탄젠트에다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집어넣어 버리면은 탄젠트에다가 파이 플러스 세타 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파이에서 세타만큼 빠졌어. 2사분면 파이에서 알파죠. 여기 지금.
파이에서 알파만큼 들어갔어. 그러니까 몇 사분면? 3, 4분면. 자, 2, 4분면이든 3, 4분면이든 음수. 그리고 가로축이니까는 얘 역수 취할 필요는 없어. 자, 그러면은 나오는 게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빼기 탄젠트 알파분의 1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 탄젠트 알파 잡아라 했으니까는 마이너스 2에다가 빼기 여기 뭐야 2분의 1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다. 틀렸는데? <laughs>
2분의 3.
2분의 3이지?
마이너스 2분의 3 나왔어요.
아, 플러스 아니에요?
어디가 잘못된 거야 지금? 2분의 파이
2분의 1이 플러스 아니에요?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니까 어디가 잘못됐어 지금? 아, 3, 4분면이면, 아, 이게 3, 4분면이었지?
마이너스.
아이씨, 병신. 자, 2분의 3 됐지? 아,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얘기가 되고.